할렐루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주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아멘. 이십이 장에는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이 나옵니다. 오늘 이십삼 장은 다윗의 마지막 말, 즉 예언적 고백과 그와 함께했던 용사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특히 다윗의 용사 중 출중하고 탁월한 삼 인, 즉 요셉, 밧세벳, 엘르아살, 삼마를 소개하고 그들의 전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 기록은 영웅전이라기보다는 그 승리가 하나님께서 이루신 역사임을 나타내고 증거합니다. 다윗 자신이 명장이었지만 혼자 그의 나라를 이룰 수 없듯이 그 휘하에는 삼십여 명의 용사들이 있었고 그들의 헌신을 힘입어 다윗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다윗이 아둘람 동굴에 있고 블레셋군이 르바임 골짜기에 진치고 있을 때 베들레헴 성문가에 있는 우물물을 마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다윗 혼자 중얼거린 말을 들은 삼십 명의 용사 중 세 사람이 위험을 무릅쓰고 적진을 돌파하여 그 우물물을 길러옵니다. 다윗은 부하들의 목숨을 걸고 길러온 물이 곧 그들의 피와 바꾼 것이라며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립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다윗 입장에서는 그들의 자신, 자신을 향한 열심과 충성된 마음을 보고서 얼마나 기쁘고 감격했겠습니까? 다윗 혼자서 한 말을 듣고 즉시로 실행에 옮긴 세 명의 부하들의 충심이 참으로 놀랍고 값집니다. 이것은 다윗을 향한 충성이기도 했지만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충성인 것입니다.
평소에 다윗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보아왔던 그의 부하들이기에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아끼지 않고 용맹스럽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는 나의 신앙의 고백과 모습을 통해 나의 가족들이, 나의 직장 동료들에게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한여름날의 얼음 냉수와 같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윗 왕을 충심으로 따르며 섬겼던 용사들을 보며 다윗의 삶이 어떠했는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척, 하나님을 섬기는 척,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아가며 사랑하며 섬기, 섬기는 삶 되게 하옵소서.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뛰어들었던 세 명의 용사들과 같이 하나님을 위하여 세상으로 뛰어드는 저의 믿음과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